안녕하세요. 제24강입니다. Where하고 wherever에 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것들은 영어 문법에 관한 거의 대부분의 것을 지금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꼼꼼하게 잘 하고 있으니까 놓치지 않고 따라오시면은 영어의 모든 것을 한번 구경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 모든 WH가 그러듯이 WH 주어 동사의 어순을 지킨다면, 주어 동사가 아닌 경우는 의문문이 되겠고요. 주어 동사의 어순을 지킨다면은 이건 모든 WH는 다 명사절이 됩니다. 이게 who 같은 의문 대명사든 where 같은 의문부사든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온다면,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온다면은 이 전체는 다 명사절이 되는 것이죠. 이 기본입니다. 그리고 형용사절도 되죠. 우리가 흔히 말해서 관계부사절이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형태는 똑같습니다. 여기서의 where절이나 여기서의 where절이나 똑같은데, 여기 나오는 where절은, 명사절에 있는 where절은 이 절 전체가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인다라는 특징을 가지게 되겠죠. 모든 명사가 그러하듯이요. 형용사절이란 것은 앞에 있는 명사를, 즉 관계부사절이 되겠습니다. 니을, 리을로 수식을 한다는 점이 차이가 됩니다. 그리고 이게 다죠. When과 where는 좀 독특하게도요. 영어에서 딱 접속사 3개가 있습니다. That하고 when하고 where가 있는데요. 명사절도 되고 형용사절도 되고 부사절까지 되는 아이들이죠. 그래서 where 같은 경우는 부사절로 쓰는 경우가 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막상 부사절이 나오게 되면 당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When하고는 좀 반대입니다. When은 부사절이 많이 쓰이고요. Where 같은 경우는 부사절이 많이 안 쓰입니다. 하지만 쓰이고 있으니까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자, where is like the sagebrush 라고 했을 때 이거 전체가 이 문장의 주어는 I고요. kiss는 동사고요. her는 목적어거든요. 명사로 쓰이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주목보로 안 쓰이고 있고 앞에 있는 명사를 갖다 수식하지도 않죠. 앞엔 빈칸이죠. 그죠? 자, 이럴 경우에는 형용사절도 아니게 되겠죠. 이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부사절이니까 문장을 통해서 좀 익혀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모든 ever가 붙은 것들이 그러듯이 WH 플러스 ever가 붙은 것들이 다 그러듯이 wherever 역시 부사절로만 쓰입니다. 명사절은 없습니다. 그래서 부사절로 쓰이는 경우 지라도로 정확하게 ever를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명사절의 경우 언스트 브라운은 산다. Lives about a dozen blocks, 대략 10블락 정도 떨어진 곳에. From이 전치사가 되겠고요. 우리 전치사 다음에 반드시 뒤에 명사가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where the riots began이 명사절로 쓰인 것입니다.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동사의 목적어하고 전치사 두의 목적어 두 개가 있죠. 목적어는. 그래서 여기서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where 절이 쓰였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 where를 해석해 줍니다. 자, 그 폭동이 시작된 곳으로부터 라고 묶어주면 되겠죠. 곳으로부터 10블락 정도 떨어진 곳에 산다. 자, 이번엔 이제 보어로 쓰인 경우 보겠습니다. 위에 건 전치사의 목적어였고요. You are saying that everyone should be equal. 모든 사람이 평등해야 된다라고 너는 말하고 있어. 하지만 and 그런데 this is where I disagree. 자, 이거는 이것이 내가 동의하지 않는 지점이야. 꼭 장소만 얘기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내가 동의하지 않아 할 때 this is where I disagree 이렇게 얘기하죠. Where I disagree는 this가 주어, is가 비동사네요. 동사 그리고 비동사 다음에 보어가 쓰이겠죠. 그래서 where I disagree는 명사절로 보어로 쓰이고 있다 라고 얘기합니다. 뭐뭐다, 뭐뭐이다 라고 해석되는 것이 보어가 되겠죠. 자, 이번엔 목적어로 쓰인 경우 보겠습니다. 주어, 목적어, 보어니까요. 우리가 명사절은 He knew where helicopter had gone. 헬리콥터가 어디로 갔는지를 그는 알고 있었다. 전체 knew의 목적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동사, 이번엔 동사의 목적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위에 건 전치사의 목적어였고요. 자, 그래서 이거는 명사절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식의 문장이 있구나를 익혀두시면 되겠죠. 자, 형용사절의 경우 보겠습니다. This is the place where I hid the key. 이것이 내가 그 키를 숨겨두었던 장소야 했을 때 장소는 많죠. 전 세계에서. 하지만 내가 키를 숨겨놓은 곳은 한 곳이 되겠죠. 그래서 place 범위를 한정해 준다 그래서 이걸 한정용법이라고 그러죠. 자, increasing poverty, 증가하는 가난은 has led to a situation, 어떤 상황을 낳았다. 한정인데 when과 where는 상황에도 사용된다는 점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굉장히 많이 쓰이죠. 어떤 상황을 낳았냐? Where the poor openly admit that. 가난한 사람들이 that 이하를 인정하는 상황을 낳았다. 상황은 많죠. 근데 가난한 사람들이 무언가를 인정하는 상황을 낳았다. 그러니까 situation의 범위를 한정시켜주고 있죠. limit 시켜준다라고 그러죠. 자, they can afford to have children. Afford는 뭐뭐 할 여유가 되다 이 뜻입니다. 경제적, 정신적 여유를 주로 얘기합니다. 그들이 아이를 가질 여유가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상황을 낳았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Where가 situation을 수식하는 형용사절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밑에 보겠습니다. 비한정용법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하나는 앞에 있는 명사를 한정해주지 않고 추가적인 설명을 해주는 것과 시간의 차가 주어지는 계속용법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위에 거부터 보겠습니다.
He came from Herne Bay. 그는 헌베이 출신이다. 이건 지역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뿐이 없는 거예요. 근데 헌베이는 그럼 내가 모르니까 헌베이의 상황을 그게 뭐냐? Where 이하가 해설해주고 있는 겁니다. 랠리가 had once spent holiday. 한때 휴가를 보냈던 헌베이. 해석은 니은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헌베이의 범위를 한정시켜주지 않고 헌베이를 설명하고 있다는 특징이 있다. 이걸 비한정 추가 설명이라고 그런다 라고 합니다. He made his way to the cool bank. 그는 make one's way to란 건 어디로 갔다란 뜻입니다. 시원한 은행으로 갔다. Where 일단 간 게 먼저고요. 동작에 시간차가 주어집니다. 거기에서 계속용법은 보통 뭐뭐한이라고 하지 않고요. 거기에서 and there랑 같은 의미로 쓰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he found a mail. 그는 우편물을 발견했다. That had been forwarded. 보내진. Be forward가 보내다 이 뜻이고 ed가 붙었으니까 수동태가 되겠죠. 보내진 파리에서. 파리에서 보내진 우편물을 하나 발견했다. 갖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발견한 것이 되겠죠. 이 계속적용법을 외워 해석하는 방법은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됩니다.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많이 나오진 않는데요. 대부분 and, or, but, there. 만약에 얘가 명사라면요. 뭐 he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부사절을 보겠습니다. Where is like sagebrush. 자, 이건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where절이 주어 목적어 보어도 아니고요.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 Sagebrush와 같은 곳에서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우리가 when은 뭐뭐 할 때 라고 해석하지 않습니까? Where는 뭐뭐한 곳에서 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I kissed her and she kissed me. 뭐 서로 뽀뽀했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자, when도 마찬가지지만 where도 역시 대조되는 경우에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where others might have been satisfied, 다른 사람들이 만족할 수도 있었던 곳에서 those는 더 높은 야망을 가졌다. 이 뜻이 되겠습니다. 뭐뭐한 곳에서 이 뜻인데 장소를 나타내진 않죠. 다른 사람은 만족했지만 those는 더 큰 야망을 품고 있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though랑 같은 의미를 가졌다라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wherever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In Bali, 발리에서는 wherever you go. 자, where를 꼭 해석해 주셔야 돼요. ever가 붙은 것들은. 자, no matter where랑 같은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 발리에서는 네가 어디로 가든지 간에 간다 할지라도 you come across the ceremonies. 당신은 어떤 의식을 만나게 된다. 그죠? 어떤 행사를 만나게 된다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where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연습으로 주어진 독해를 좀 보시고요. 그 독해를 통해서 자기 걸로 만들어가는 과정을 꼭 겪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